아가 삼 장. 잠자리에서 마음 졸이고 밤새 잠 못 이루며 나의 연인을 그리워했네. 그이를 간절히 원했건만 그이가 없어 가슴 아팠네. 그래서 일어나 성안을 헤매며 거리와 뒷골목을 샅샅이 뒤졌네. 나의 연인을 더없이 간절히 원했네. 하지만 그이를 찾아내지 못했네. 어두운 성을 순찰하던 야경꾼들이 나를 보았네. 사랑하는 사람을 놓쳐버렸어요. 혹시 못 보셨나요? 나는 물었네. 그들을 지나치자마자 그이를 만났네. 놓쳐버렸던 내 연인을. 나 그이를 얼싸 안았네. 꼭 껴안았네. 그이와 함께 집으로 돌아가 화롯가에 자리 잡을 때까지 얼싸안은 팔을 풀지 않았네. 오 예루살렘 아가씨들아, 노루를 두고, 그래 들사슴을 두고 그대들에게 경고한다. 때가 무르익기 전, 준비되기 전에는 사랑에 불을 지르지 마라. 사랑이 달아오르게 하지 마라. 먼지 구름을 일으키며 달콤한 냄새와 알싸한 향기를 공중 가득 풍기며 사막에서 다가오는 저것은 무엇인가? 보아라, 솔로몬의 가마로구나. 이스라엘의 가장 뛰어난 용사들 중에서 뽑힌 예순 명이 메고 호위하는구나. 모두 빈틈없이 무장한 용사들, 전투를 위해 훈련된 전사들, 만반의 준비를 갖추었구나. 가마는 전에 솔로몬 왕의 지시로 만든 것, 나뭇결 고운 레바논 백향목으로 지은 것, 뼈대는 은으로 세우고 지붕은 금으로 덮었네. 자줏빛 천으로 등받이를 싸고 무두질한 가죽으로 내부를 둘렀네. 예루살렘 아가씨들아, 와서 보아라. 오 시온 아가씨들아, 놓치지 마라. 혼례식에 맞추어 예복을 입고 화관을 쓰신 분, 기쁨에 겨워 가슴이 터질 것 같은 나의 왕, 나의 연인을. 아멘.
오늘은 아가서 삼 장 말씀을 함께 묵상하였습니다. 본문은 사랑하는 이를 간절히 찾는 여인과 결혼식 장면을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묵상하는 데 초점을 둡니다. 일 절부터 오 절까지는 술람미 여인이 꿈에서 솔로몬을 잃어버리고 그를 찾아 헤매는 장면을 그린 것으로 이해됩니다. 이 여인의 마음은 온통 솔로몬에게 빼앗겨서 꿈속에서도 그를 그리워하고 있습니다. 술람미 여인은 찾겠다는 의지로 밤을 지새우며 순찰자들에게도 사랑하는 이를 찾아 묻습니다. 이는 신앙적 고통과 영적 침체기 속에서 하나님에 대한 간절한 마음을 표현합니다. 계속해서 두 사람의 결혼식에 관한 이야기를 통해 약속대로 영광스럽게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과 그리스도와 교회 간의 완전한 사랑의 관계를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을 묵상하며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맺은 언약을 기억하며 신앙의 권태기나 영적 침체기를 겪을 때 낙심하지 않고 예수님을 더욱 간절히 찾고 붙잡으며 항상 친밀함을 유지하도록 힘쓰시는 복된 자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해 엄마.